오늘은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 얘기를 좀 나누고 싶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의 그 자율이라고 하는 거, 선택이라고 하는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많은 경험도 하고 또 선택도 하고 그러면서 오늘 이 자리까지 우리가 살아왔는데, 그 모든 것이 내가 동의를 하고 내가 결정을 하고 선택을 했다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차리면 참 소스라치게 놀랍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 얘기를 하면은 조금 화가 날 분도 계실 거예요. 내가 어릴 때 엄청 매를 많이 맞았는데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사랑도 못 받고 또 때로는 자라다 보면 원치 않은 폭력도 경험하게 되고 여러 가지 많은 상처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내가 선택적이었다, 내가 나한테 힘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굉장히 억울해할 부분들이 좀 많이 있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그 엄마한테 많이 맞았던 사건들, 그런 것들 때문에 피해의식을 가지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때로 용기가 없고 수치스럽고 그렇게 또 자신 있게 말도 못하고 하는 그런 관점으로 저 자신을 봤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느끼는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선택했다는 거, 매를 맞은 거는 엄마가 때렸지만 그 행동은 엄마가 했지만 그로 인해서 나는 집을 나올 수도 있었고 계속해서 집에 있을 수도 있었지만 저는 두 번째 것을 선택을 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어린 내가 나와서 살기에는 혼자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에 잔소리를 하고 또 집안이 언제나 참 갈등과 그 불안 속에서 살아야 했지만 그래도 나는 그 집이 나한테는 유익하다고 좋다고 그렇게 선택을 한 거였죠. 그래서 이렇게 본다라고 하는 관점은 그냥 그렇게 봐, 긍정적으로 봐, 긍정적으로 생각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일단은 그렇게 이제 보여진다는 거죠. 근데 그 보여질 수 있는 게 그 진리를 알 때, 사실을 알 때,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냥 막연하게 진리나 사실을 알아보려고 하지 않고 그냥 나는 이런 것 때문에 힘들었어. 그래서 난 이렇게 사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살펴보지 않고 그냥 몽롱하게 그렇게 사는 것이 우리의 일상이 돼버렸습니다. 지금 제가 그 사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요. 제가 발견한 사실, 깨달았던 거, 그 사실, 진리는 이제 성경 말씀인데요. 그 성경 말씀에서 하나님은 당신을 스스로 있는 자다. 당신을 그렇게 소개를 하십니다. 모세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셨고, 당신을 그렇게 소개할 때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연히 그렇지. 우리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로서 그래서 우리를 만든 거지. 이렇게 생각하고 그분을 열심히 섬기면서 그렇게 살아온 거죠. 근데 이제 성경을 조금 더 들여다보니까 그 스스로 있는 자가 제한된 육신을 입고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시죠. 입고 오셔서 말씀하시는 게 무슨 말이냐 하면, 스스로 있는 자가 바로 너희 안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우리와 연합이 되었고 우리와 함께 그 아예 통으로 하나가 되셨다. 이 말씀을 예수께서 오셔서 밝히 드러내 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나는 주로 내가 하는 생각은 피해자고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했고 나는 내 삶이 불우했고 그래서 나는 지금도 이렇게 화가 나고 억울하고 용기가 없고 갈등하고 주저하고 있어 라고 그 생각을 믿고 살아가는 저에게 그 스스로 있는 그 자율적인 존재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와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그렇다면 나도 자율적인 존재가 되어야 마땅한 거죠. 그렇게 그분이 하나가 되었다면. 그런데 이제 성경은 그런데 내가 공부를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했는데 내 삶에서는 여전히 내가 피해의식으로 삶을 보고 있더라는 말이죠. 그래서 그 부분에서 제가 참 고민을 했습니다.
왜 성경하고 내 삶하고 맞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고민을 하면서 예수께서 천국은 네 안에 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아예 네 속에 들어가서 네 마음을 변화시키겠다 하신 그 말씀과 더불어서 저는 제 마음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 안에 감정, 생각, 그리고 그와 더불어 나타나는 행동들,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저는 있는 그대로 보기 시작한 거예요. 화가 나서 나쁘고 수치심이 일어나서 바보 같고 왜 그렇게 생각하냐, 왜 그렇게 느끼냐, 그렇게 했던 많은 패턴들을 일단은 중지를 하고 제 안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느껴주고 바라봐주고 저한테 관심을 그렇게 두기 시작을 한 거죠. 그렇게 하면서 내 안에서 70번씩 7번 그렇게 용서와 바라봄의 관심 돌보기가 계속해서 시간 시간을 두고 그렇게 지나자 제 안에서 그게 녹아지더라고요. 제 안에서 녹아지면서 제 안이 좀 편안해지고, 그렇게 하면서 계속해서 내가 피해의식으로 나를 바라보던 그런 패턴이 점점 점점 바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피해의식이 아니라 저 상대방이 나한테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화가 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던 그 화를 나는 내 거라고 생각을 하고 돌보기 시작한 거죠. 근데 더 나아가서 그 화는 내 거다. 나는 화를 잘 내니까, 화가 잘 올라오니까 나는 문제가 있다. 이런 관점이 아니고 내 안에서 올라온 그 화라고 하는 것을 관심을 기울여서 돌봐주기 시작하면서 그 화라고 하는 것이 나만의 문제가 또한 아니라는 거. 어떤 사람은 화를 잘 안 내는 사람도 있겠지만 자기의 가장 취약한 부분이 오면 또 화를 내잖아요. 그러니까 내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모든 인류가 가지고 있는 문제라고 하는 거, 그거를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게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다 라고 하는 것과 일맥상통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면에서 우리 모두가 앓고 있는 그런 이제 문제들인데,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들을 일일이 찾아가서 분석하고 이해하고 그렇게 우리는 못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꾸준히 저 자신을 한 거죠. 제 안에 있는 다양한 감정들, 생각들, 그런 것들을 관심 가지고 돌봐주고 느껴주고 울어주고 화내주고 그렇게 제 자신을 돌보기 시작하면서 마치 창세기 3일에 묻이 드러난 것처럼 제 안에 다른 판이 깔리기 시작을 한 거예요. 처음에는 내 안에 피해의식, 성경적으로 말하면 선악과라고 하는 구조가 내 안에 깔고 있었다면 이제는 점점 점점 내 안에 생명나무라고 하는 것이 깔려지고, 그러면서 새로운 땅이 드러나면서 생명이 기식할 수 있는 판이 이제 마련이 된 거죠. 그래서 그러한 관점에서 이제 내 삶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내가 먹고 내가 자고 내가 돌아다니고 내가 어떤 공동체에 들어가고 억지로 있는 것 같았지만 그 모든 것이 내가 선택한 거였다라고 하는 것이 제가 인식이 되면서 내 안에 주체성이 서기 시작을 한 거예요. 주체성이 올라오기 시작한 거죠. 그렇게 주체로 올라오니까 원망이 끊어지고 피해자 의식이 사라지면서, 아하, 이렇게 내가 보고 내가 먹고 내가 마시고 내가 가고 내가 결정하고 하는 그 부분이 그분과 내가 연합되었다라고 하는 것에 어떤 결과적인 증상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렇게 내가 바라볼 때 내 삶 전반에 모든 것들이 필요한 거였고, 그 과정 중에 내가 살아온 거였고, 그래서 잘 살아왔다. 그렇게 저한테 말해줄 수 있으면서 모든 것이 용서가 되는, 그렇게 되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완성되었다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내 안에 성취가 되더라는 말이죠. 우리에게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이미 스스로 계신 분이시고, 그 스스로 계신 분이 내 안에, 오히려 내 안에 들어오셨다라는 개념보다는 내 안에 원래 있던 나를 일깨우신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내가 선택하고 내가 주체가 되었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제 삶을 돌아봤을 때 그 모든 것이 이해가 되고 용서가 되고 오히려 다 이렇게 끌어안아 나의 에너지가 되는 거였는데, 더불어서 제가 깨달아진 거는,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스스로 있는 자, 그분이 나와 함께 계셨구나. 그 함께 계신 분이 예수께서 오셔서 밝히 드러내 주셨고, 이제는 내가 실제화되어야 된다는 거죠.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아, 그렇게 되니까, 아, 그렇구나. 나도 주체자구나. 나도 그분 안에서 스스로 있는 자구나. 그렇게 내 정체성이 새롭게 바뀌어지는 것. 이렇게 될 때 정말 우리는 천국으로 살 수가 있는 거지요. 오늘 아침에는 이 생각이 좀 많이 떠올라서 일어나자 말자 좀 묵상을 하고 그리고 이 말씀을 같이 나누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